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물음표에 있던 데서 다시 거기에서 거의 잃어버렸던 거를 경우가 있더라 이거죠.
네. 네.
저도 지금 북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는 지금 설명을 들어서 알고 있어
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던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건지를 확인하고 싶거든요.
자, 사장님은 제가 보기엔 답을 그 정도면 찾으셨는데 문제는 뭐냐? 그 길을 쭉 가야 되는데 쭉 가는 지도를 가르쳐 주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제가 알기로는 책으로는 있는데 사람으로는 못 만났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전에 이제 지만 이제 친구한테 금사발 잡은 친구.
네?
금수저.
아, 금수저. 예, 예, 예.
네. 친구는 많이 빌려받아 그를 현금화가 받은 게 아니라 부동산을 받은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세금을 내다 보니까 그걸 받았는데
네.
세금이 엄청 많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경우는 70%도 나가더라고, 막 그거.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얘가 얘기하기를, 친구 얘기하기를 나는 차라리 100억에서 부동산을 받지 말고 현찰 5억만 받았으면 좋겠다.
네.
왜냐면 지금 그것도 다 팔아서 팔리는 것도 아니고.
네. 네.
그러니까 머리 싸움 해갖고 그걸 갚아야 되는데
네.
분할로 받다고 하더라고요.
네.
분할로.
네. 네.
그런데 저는 참 좋다.
네.
나도 그런 좀 받아봤으면 좋겠다.
네.
왜냐면은 나도 부모님 잘
네.
나도 그만큼 세금 내고 싶다.
네.
내고 싶고 난 그 정도를 받고 싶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나는 부모님을 잘못 만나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네. 네.
상황을 다 개척을 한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제가 일일이 다 말씀을 이 복식 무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니까 지금 생각이 나고 그러는 그러면은 이런 쪽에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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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동산으로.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사장님이 답은 찾았는데 그 다음에 그 길을 쭉 가야 되는데 찾은 것에서 그 앞에 못 가요. 그 외에 천공 스승이라는 사람 있죠? 천공 스승이라는 분은 이걸 어떻게 가리키냐면 이게 다 가리키는 단계가 있어요. 그 사람 아는 단계가 있어요. 이런 상황이 생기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이런 부채의 상황이 생기면 이 자산을 있어야 된다. 이거를 네가 어떤 더 큰 이념을 가져라 라고 해서 생각을 크게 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생각을 크게 하는 새로운 자산을 만들어서 이 형태 없는 자산을 만들어서 이게 물질화 될 때까지 쭉 공부를 하거라 이렇게 가르쳐요. 이거 틀린 건 아니에요. 이게 틀린 가르침은 아니야. 맞잖아. 이건 그대로 인정하고 이건 그대로 두고 여기에다가 이걸 하거라 이렇게 가르쳐요. 이게 사실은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하기도 해요. 불교 신자들도 야야야 그거 전생에 네가 그 사람 돈 떼어먹었다고 생각해. 이번 생에 갚는다고 생각하고 그래 그렇게 받으면 좋은 일이 있을겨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해서 감정의 기울음을 균형을 맞추는 거를 가르치긴 가르쳐요. 근데 그렇게 가르쳤는데 그것도 또 문제가 뭐냐? 얘의 존재를 한번 평형은 맞췄지만 계속 얘의 존재를 부정하기 위해서 얘를 맞춘 거기 때문에 백날 이렇게 살아봐라. 그 사람 삶은 개선이 하나도 안 돼. 자기 사주 내 재산만 어떻게 될 뿐이지 뭐가 늘어나거나 줄어들진 않아. 얘를 인정을 해줘야 돼요. 얘를 인정. 아니 아까 이제 우리 사장님이 이익과 손해 얘기하셨잖아요. 대부분 그래요. 손해를 보면 이 손해를 무시하고 싶어. 이거 손해 나 용서할 수가 없어. 그런데 이성적으로는 우리가 알아. 그래? 손해를 무시하면 그러면 이익도 없어진다는 소리. 이것의 존재를 무시하면 이것도 당연히 없어진다라는 걸 알아. 그런데 끓어오르는 울분과 이거를 도무지 다스리지를 못하는 거야. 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손해를 무시하면 이익도 자동으로가 무시가 돼. 세상은 쌍이기 때문에. 그게 실패는 이때 좌절은 없다라는 정주영 회장의 책 제목이에요. 여기 있는 내용이 거기 나오 있는 내용이에요, 다. 그런데 우리는 실패하면 좌절하잖아. 와, 이게 뭐, 이 3만 개가 아니라 정주영 회장 같으면 뭐 한 30조라 그래 봐봐. 와, 이거, 야, 이거 김영삼이가 이거 완전히 날 작살 낼라 그러겠네 뭐. 근데 인정 딱. 그거를 얄궂은 무슨 국회의원, 국민당 국회의원 뭐 35명 갖고 최불암 광부자 내세워서 버틴다? 아유, 날려버리는 거야. 이쪽을 싹 비워버리는 거야. 어떠한 경우가 생기더라도 좌절은 없어. 왜? 쌍이 있으니까.
요것을 만들어내는 거를 체험적으로도 알고 이론적으로도 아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자기도 모르지만 그거는 자기 생각의 영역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세상은 반드시 쌍으로 있기 때문에 이걸 인정하게 되면 이게 생긴다. 이게 생긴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생각해 보면 뭐가 생겼느냐. 나중에 이건 제 생각에 정확하진 않아. 지금 축구협회 하는 그 등신 같은 그 정몽규 아버지. 그 정몽규 아버지가 현대자동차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포니정이었잖아요. 그런데 현대정공에서 그 자기 삼촌 회사에 부품이나 납품하던 그 정몽구는 그거나 하다가 자기 동생 불러서 야, 너는 저 내가 건설회사 하나 새로 만들어 줄 테니까 너 글로 가고 자동차 이거 여기 내 아들 몽구 줘. 내 형님. 그러면서 그 자동차를 몽구가 줘버리고 회사 하나 현대건설 말고 현대산업개발 하나 만들어서 줬잖아요. <laughs> 그게 현대산업개발이고 정몽규잖아요. 엄청난, 원래 그거는 지금도 고려금강화학은 정상영 씨 뭐 이렇게 다 나눠줬던 거 갖고 와서 이렇게. 그래서 형님이 그러라 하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서 물러나가지고 지금 현대그룹이라는 게 현대자동차가 대빵이잖아요. 현대자동차 예를 들으면 어떻게 균형이 맞춰지는지 모르지만 결국은 균형이 맞춰져서 현대 왕국이 지금 뭐 얼마나 있어요. 다 있잖아요. 롯데하고 삼성하고는 비교도 안 되잖아요. 그 패밀리까지 합치게 되면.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거예요. 이게 붕괴의 원리예요. 이게 붕괴의 원리. 그러니까 이제 아까 우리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처럼 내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절대로 내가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땅 말고 현차를 좀 물려줬으면 부동산보다 현찰이 좋다라고 두 개 중에서 하나 선택하잖아요. 그분 그 재산 그렇게 오래 못 지켜요. 세금으로 나가건 추징으로 나가건 뭐를 나가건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한 거잖아요. 이거와 이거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는 어느 거를 선택해도 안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재무서에서 가져가건 자기가 투자 잘못해서 가져가건 아무튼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은 결국은 닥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사장님도 공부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도 금수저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사장님은 금수저가 아니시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균형을 맞추고 친구들과 수준도 맞추고 뭐 이렇게 다 우리 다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우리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이렇게 제사 지내다 보면 이제 자기 아버지를 학생 부군이라고 학생, 자기 아버지를 학생이라고 해요. 학생 부군 지묘 뭐 이렇게도 쓰고 학생. 그러니까 사장님은 사장님의 그 가정 환경을 선택하셔서 들어오신 거예요. 그 아버지, 그 엄마, 그 상황을. 이게 옛날, 그런데 이 사람이 죽을 때까지도 이걸 못 깨닫잖아요. 그래서 이게 언제부터 이제 학생이라는 걸 빼냐면 옛날에 당상관, 왜 이렇게 우리가 사극 보면은 임금만 의자에 앉고 다 바닥에 앉잖아요. 그런데 마땅히 의자에 앉을 수 있는 관직을 당상관이라고 해요. 그때부터는 학생이라는 걸 안 써요. 그 밑은 다 그 학생이야. 다 학생이라고 써. 뭐 요즘은 무슨 사법고시 붙었다고 무슨 학생이라는 말 안 쓰고 교장했다고 학생이라는 말 안 쓰고 그거 다 개소리고, 사람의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당상관부터는 백성들 국정을 논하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생각하는 거를 당상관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크게 된 사람은 이제 그 학생이라는 말을 안 쓰는데 그것도 이제 할 수 없이 방편으로 한 거고, 분명히 알아야 될 거는 이거를 하면서 제일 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절대로 해서, 근데 이거 남한테 이렇게 설명하면 욕 먹어요. 상대방한테. 우리 같이 공부할 때는 괜찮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후회. 후회예요. 지나간 다음에 회상해서 후회. 후회. 아이, 저기 뭐 자기 애들이나 뭐 남편이나 내가 나한테 내가 돈 빌렸는데 못 갚는 사람이나 아 미안해 미안해 사과 이런 할 수 있는데 후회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왜? 후회라는 자체가 부러움, 죄의식, 죄책감 이런 것 등이에요. 이게 다 대변 항목이야. 후회한다는 것은 이것을 고정화시켜 버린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짝이 안 나타나. 이게 후회하는 건 아니야. 아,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근데 내가 답을 잘못 찾은 거구나. 아, 그때 그래갖고 이거를 후회를 안 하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다 용서하는 거예요. 아, 이런 공부를 선택했구나. 학교. 이걸 내가, 나 이제 죽으면 학생이라, 나 나중에 죽을 때 우리 집 애들 보고, 야, 뭐 제사 안 지내도 좋고 지낼 것 같지도 않지만 아빠 산소나 거기다가 남들 한다고 학생이란 말 쓰지 마라. 물론 죽어서도 계속 공부해야 되겠지만 이게 이거를 하는 게 우리가 학생이에요. 이거를 고정화시키면 안 돼. 아, 그때 내가 룸살롱 새끼 마담 그년한테, 내 룸살롱 저 마담년한테 내가 한 10억 뛴 게 있거든요. 10억을 뗐어요. 손도 한번 못 잡아본 년한테. 미국으로 가버렸어. 미국으로 가버렸어. 민 뭐야? 내가 잊어버렸어. 아무튼. 부끄러움, 죄의식, 쪽팔림 이거를 아, 이 쌍년 미국 가서 잘하나 이게 아니야. 처음에는 그랬죠. 처음에는 그랬죠. 그랬는데 아, 그 배신감, 그 쪽팔림, 그 억울함, 그 분함, 그 황당함. 야, 내 돈도 아니고 손님들 돈 모아서 투자한 건데 내 손 위에는 한 번도 올라가지도 않고 조년한테 쏙 들어가고 나는 빚만 떠안았네. 요 감정을 그냥 느껴주는 거예요. 그 공부, 그 인정을 하는 거야, 그거를. 좋다 나쁘다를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참 묘하죠. 이거 하려고 하니까 돼요. 그게 2000년도인데 그 10억 거진 다 갚았어요.
그냥 다 갚았어요. 그거로 나보고 돈 달라는 사람 지금 한 명도 없어. 역시 내 손에는 하나도 올라오지 않았어. 그냥 씩 갔다가 빚만 10억 있다가 또 씩 갔다가 빚이 없어졌어. 그거 내가 그나마 복식부기의 원리라도 알아가지고 그런데 저도 사장님처럼 알긴 알아서 상황 상황은 내가 나를 달래가면서 넘어왔는데 이것이 만들어지는 도리를 몰랐던 거예요. 이것이 만들어지는 도리. 정주영 회장은 이것이 만들어지는 도리를 자기 삶에서 많이 체험했을 거야. 그리고 12살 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냥 오직 머릿속에 돈밖에 없었다는 분은 이게 자기 삶 속에 엄청나게 많았더라고 보니까. 근데 그 사람은 몰라. 복식부기를 좋아하고 정주영을 좋아하고 워렌 버핏을 좋아하지만 그게 자기 운빨이고 자기 복인 줄 알고 있더라고. 그러면 100억 못 만들지. 파이코인으로. 못 만들지. 그렇게 돼. 이 자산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그분이 정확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저 양반 잘 가르쳐서 내가 그냥 저 사람 등 위에 올라타게 되면은 뭐 나도 좀 벌겠네. <laughs> 뭐 모르겠어요. 너무 기초적인 지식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해하실지 못할지 모르지만 이런 거는요. 이거 지식하고 아무런 사실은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느낌이거든요. 느낌. 제가 최근 한 한 달간 오늘 조금 있다가 이제 수업할 때 그 얘기 할 건데 그냥 우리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이고 언젠가는 뭐 그 말씀 드릴 거니까 그 최근 한 달간 그 어떤 드라마 2018년도에 했던 드라마를 그렇게 열심히 봤어요. 거기에 <laughs> 백일의 낭군님이라는 드라마인데 TVN에서 했던 건데 거기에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말이 굉장히 우스운 용어로 많이 나와요. 우스운 용어로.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왕세자였어. 왕세자였는데 어떻게 하다가 기억 상실이 걸려서 이제 아주 천의 고아 돌 쌍놈으로 사는 거야. 근데 이제 양반들 잔치하는 거를 보면서 자기는 여기서 물지개를 날르는 게 아니라 왠지 저기에 앉아 있어야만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말이 참 맞는 말이거든요. 그 적이라는 게 의거든. 의. <clears throat> 의.
지금 제 말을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도 저 양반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생각하시는 게 바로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그런 게. 저 사람이 지금 아니 무슨 파이코인 제기랄 지금 뭐 어떻게 얼마 되는지 이거 하려고 그러는데 저 사람이 지금 뭐라고 하는데 뭔지는 모르지만 저 사람 얘기가 맞는 것 같아. 나도 저렇게 하면 정말 될까? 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드실 거라고요. 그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여태까지 지식이나 내가 체험이나 내가 알고 있던 것 말고 내 영혼이 생각한 영혼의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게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쌍놈으로 거기서 이렇게 물지개 나르고 있지만 나 저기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 그저 육전 얻어 먹으려고 일부러 거기로 앉아 있는 건데, 그렇죠. 그 영혼은 자기가 영혼은 알지. 그랬더니 이제 아전이 옆에 와서 굉장히 코믹해요. 근데 거기에 제가 아무튼 평생 궁금해했던 내용들이 다 있었어. 정말로 다 있었어. 평생 궁금하게 했던 내. 뭐 작가가 알고 한 건 아니겠지만 제가 보기에. <laughs> 이제 아전이 와갖고 나는 네가 육전을 못 얻어먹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야, 이 개놈 새끼야 이러고 있으니까 네가 가서 이려 이 새끼, 뭐 이런 거죠. 그게 그 사람이 얘기하는 느낌적인 느낌도 맞아요. 그래서 결국 육전을 못 얻어먹어요. 얘가 이렇게 싸가지 없이 굴다가는 여기서 무슨 하나도 못 얻어먹. 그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근데 그 느낌적인 느낌의 그 본래 느낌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여기 이제 기분 나쁜 일, 이 쪽팔리는 일, 이것은 느낌이지만 이거를 무시했다가는 이쪽도 없어진다라는 느낌적인 느낌. 이게 존재의 권리예요. 이게 붕괴의 원리예요. 세상은 항상 쌍으로 있다. 쌍으로. 쌍으로. 그래서 이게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요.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비유를 뭐 하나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비유는 잘못 드리면 오해하실 것 같아서 원래 뭐를 비유를 말씀드리려고 그랬냐면 나중에는요. 여기 남자가요 여자를 그리워하지 않게 돼요. 여자가 남자를 그리워하지 않게 돼요. 원래 이 말씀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잘못 드리면 그러면 뭐 내가 뭐 돌았다고 그 공부해. 뭐 내가 뭐 돈도 생기고 뭐 저기 뭐 이러면 내가 좀 폼도 잡고 좀 뭐 마누라 몰래 뭐 늦게라도 좀 바람을 펴서 젊은 년하고 좀 뭐 뽀뽀도 하고 뭐 사람이 뭐 그런 재미가 있어야지. 무엇이요? 이걸 공부를 하게 되면 뭐 100억 원 버는데 여자 생각이 전혀 없어져? 난 그럼 공부 안 해. 이렇게 잘못 오해하실까 봐. 근데 원래 마지막 비유는 그렇게 해요. 마지막 비유는 그렇게 해요. 무슨 소리냐? 그 비유의 얘기는 뭐냐? 구태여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여자를 찾아다닐 필요 없고 구태여 내가 이루는 바를 위해서 남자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지는. 구태여 내가 100억을 벌기 위해서 파이코인에 인생을 걸 필요가 없어요. 왜? 100억이라는 형태가 꼭 파이코인, 100억이라는 돈이 꼭 파이코인의 형태로 내 지갑에 들어와야 되냐고. 엄청나게 다른 형태로 나한테 들어올 수 있잖아. 여기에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둬서 그거로 되는 건데, 내가 그분 보고 나랑 좀 특수공부 해보실랍니까? 근데 특수공부 이분이 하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어제도 하고 오늘도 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파이코인이 300불 가면 뭐 한 그러면 그러면 뭐 우리 아들도 그렇고 도 그렇고 이게 뭐 저 자신도 그렇고 뭐 다 마찬가지죠. 파이코인 100불, 파이코인 내가 10,000개 있는데 이게 없어지고 자산이 아니라 팔고